한일톱텐쇼 대기실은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준비를 하던 마이진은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대기 중이었다. 그때 갑자기 아이코가 떠올랐다. 둘은 예전에 럭키팡팡이라는 그룹에서 함께 활동하며 수많은 추억을 쌓았고 그 시절의 이야기가 그녀의 마음에 오랜만에 스며들었다. 무대 밖에서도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눌 정도로 깊은 우정을 쌓았던 두 사람이었지만 최근에는 서로 바빠지며 연락이 뜸해졌다. 마이진은 오랜만에 아이코에게 전화를 걸어보고 싶어졌다. 마이진은 기대감에 설레며 휴대폰을 꺼내 아이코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그녀의 기대와는 다르게 아이코의 휴대폰 화면에는 익숙한 이름 대신 낯선 번호만 떴다는 소식이 돌아왔다. 그 순간 마이진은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그 번호가 자신임을 확신했지만 아이코의 휴대폰에서는 이름이 보이지 않았다. 아이코가 나를 잊은 걸까? 그녀의 마음속에 불안한 생각들이 스며들었다. 마이진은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었다. 아이코와 함께했던 수많은 추억들이 한순간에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무대 뒤에서 함께 장난치던 모습, 서로 의지하며 고민을 털어놓던 시간들, 모두 진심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우정이 이렇게 잊힐 수 있단 말인가. 마이진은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지며 슬픔에 빠져들었다. 그 순간 대기실 문이 살며시 열리며 아이코가 등장했다. 마이진의 표정을 본 아이코는 당황한 듯 다가와서 물었다. 마이진, 무슨 일이야? 왜 그렇게 슬퍼 보여? 마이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아이코, 방금 내게 전화를 걸었는데 내 번호가 낯선 번호로 뜨더라. 혹시 너 내 연락처를 삭제했니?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출 수 없는 서운함이 묻어났다. 아이코는 그 말을 듣고 순간 깜짝 놀라며 황급히 해명했다. 뭐? 아니야. 절대 그럴 리 없어. 정말 미안해. 그건 완전한 오해야. 그녀는 다급하게 휴대폰을 꺼내며 설명했다. 사실 내가 얼마 전에 휴대폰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보려고 했는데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 실수로 연락처를 전부 삭제해버렸어. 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번호도 다 지워졌어. 정말 미안해. 마이진은 아이코의 말에 놀란 눈으로 바라보았다. 아이코가 한국에 오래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어에 서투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녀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깨달았다. 마이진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처음에는 정말 많이 놀랐어. 우리가 함께 한 시간이 헛된 게 아닐까 걱정했거든. 아이코는 고개를 숙이며 미안한 표정을 지었다. 정말로 미안해, 마이진. 너랑 나의 우정은 절대 그런 게 아니야. 실수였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할게. 마이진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조금씩 풀렸다. 그녀는 아이코의 휴대폰을 받아들고 다시 일본어로 언어 설정을 바꾸며 중요한 연락처들을 복구하는 데 도와주었다. 덕분에 잃어버렸던 연락처들이 다시금 휴대폰 속으로 돌아왔고 두 사람은 문제를 해결한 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